이백이십일 번부터 이백삼십 번 설명합니다. 자, 콜롬비아 대학 연구는 천 명의 미국 십 대들의 에 관한 연구는 몇 살 먹은 십 대냐면 열두 살과 열일곱 살 사이에 aged, 나이가 된 십 대들에 대한 연구는 found, 발견했다. 그러니까 여기 앞에가 다 주어지. found 앞에가. 됐지? 자, that 다음에 주어 동사 어떻게 쓸게? 당연히 앞에 동사 있을 때 뭐뭐라는 것을 또는 뭐뭐라고. one in five, 오분의 일, 즉 이십 퍼센트지. 그러니까 다섯 명 중에 다섯 명의 십 대들 중에서 one, 한 명이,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의 아, 학생들이 claim, 주장했다라는 걸 발견했다. 자, claim 뜻이 이건 다 외워야 되거든. 명사, 동사 다 쓰여. 주장, 또 청구, 보험사 같은데 이제 청구하는 거지. 이거 자기의 뭘 권리를 이제 주장하는 건데 청구. 청구를 갖다 보험사에 계속 계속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하면 그쪽에서 지겨서 어떻게 주겠어? 이제 보내주겠지. 그래서 보험금을 얻겠지. 얻다, 차지하다. 이 뜻. 그렇지? 주장하다, 청구하다, 얻다, 차지하다. 얻다랑 뭐 같은 뜻이니까 그 정도로 하면 되고, 어, 주장했다, 뭐를 명사 뜻 다 가져가. 주장하다, 청구하다, 얻다인데 주장, 청구, 어떤 획득 이 뜻까지 가져간다고. 그러니까 어, 다섯 명의 십 대들 중에서 한 명이 주장했다는 것을 발견했다. 뭐를 주장하냐? To have been bullied. 왕따 당했던 것을, 괴롭힘 당한 것을 온라인으로. 그렇지? 그러니까 뭐 이런 거지. 카톡이나 이제 문자 보내서 괴롭히는 거지. 걔한테 뭐 애 웃긴 사진 보내서 걔한테 자기 뭐 이런 사진 보내서 걔한테 이제 보내주던가, 뭐 문자로 이제 욕하든가, 뭐 너 내일 뭐 없애버릴 거야. 이제 이런 말 심한 말을 한다든가, 뭐 이제 이런 거지. 자, 근데 그 요과 중요한 게 뭐냐면 준동사의 이제 이전 시제에 have pp 용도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해석 공식에 내가 다 써놨지. have pp 첫 번째 역할이 현재 완료고 두 번째 역할이 준동사에서의 이전 시제. 여기 써있지? 그러니까 준동사가 투부정사, 동명사, 분사구문을 얘기하는데 어, 예문을 볼게. She seems to be rich. 기억나지? 지난번에 한 거. 그녀는 보이는 것도 지금이고 부자인 것도 지금이야. 그러니까 부자인 것처럼 보인다. 근데 보이는 건 지금인데 부자였던 게 과거야. 부자였던 것처럼 보인다. 지금은 아닌데. 이 얘기. 그러니까 투부정사는 to have 피피로 표시하고 동명사나 분사구문은 having 피피로 표시한다. to 다음에 동사원형이 아니라 have pp 합쳐서. 자, 그런데 음, to 다음에 have 피피인데
나도 아시아나 비행 돼가지고 다 돈 티켓 보여주고.
한번 가서 물어봐.
요건데 괴롭힘을 괴롭힌 거야, 괴롭힘 당한 거야. bully가 괴롭히다거든. 괴롭힘 당한 거니까 be 피피 합쳐지니까 to have been bullied 이렇게 된 거. 자, to be bullied랑 to have been bullied랑 어떤 차이가 있냐? 주장했다. 괴롭힘 당한다는 것을. 그러니까 주장한 시점이랑 괴롭힘 당하는 시점이랑 같은 거야. 그러니까 얘가 지금 열두 살인데 만약에 to be bullied면 나 열두 살인데 지금 요즘에 괴롭힘 당해요. 요 얘기야. 시제가 같을 때. To be bullied고 그냥 수동태로 써서 to have been bullied면 두 가지 뜻이야. 그러니까 내가 열두 살인데 뭐 여덟 살 때, 열한 살 때 전에 당했었다. 그러니까 주장한 것보다 한 단계 과거. To have 피피가 돼서 그냥 괴롭힘 당한 거니까 be 피피가 된 거고 그 다음에 당해온 거. 그러니까 과거부터 지금까지 당해왔고 지금도 당하고 있는 거. 이걸 표현하기 위해서 다시 할게요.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의 학생들이 주장했다는 걸 발견했다. 왕따, 아, 괴롭힘 당했다는 것을 또는 괴롭힘 당해온 것을, 괴롭힘 당한다고, 아, 당했다고 또는 당해왔다고 주장하는 것을 발견했다. 온라인으로. 됐지? 자, 이백이십이 번. 모든 사람은 권리를 가지고 있다. right가 권리라서 copyright가 저작권이고 어, human right가 인권이지. 자, 뭐뭐에 대한 권리할 때 to를 써, 전치사. 그래서 모든 사람은 가지고 있다, 권리를. 뭐에 대한? 그의 point of view. 어, view가 보다잖아. 포인트가 점이고. 이거 관점이지. 아, 그의 관점에 대한 권리를 가지고 있다. Without being put down. 그러니까 관점에 대한 그 권리를 가지고 있다니까 자신만의 관점을 가질 수 있다. 요 얘기지. 그러니까 뭐 개성이 존중돼야 되고 생각이 존중돼야 되고 너는 틀려가 아니라 네 생각은 달라 나와 이렇게 하는 얘기지. Without being put down. Put down 되는 건 없이. Put down이 뭐 구동사 이어동사 이건데 그냥 당연히 put이 놓다인데 down 아래에다가, 그러니까 내려놓다. 이게 당연히 첫 번째 뜻이겠고 put down이. 그다음 화재나 어떤 사건 같은 걸 put down 시키는 거야. 그럼 뭐겠니? 진압하다. 어떤 사람을 다운시켜. 그럼 뭐겠니? 어떤 비하하다. 뭐 멸시하다. 이 정도 의미. 그래서 put down이 그래서 당연히 뭐겠니? 비하하는 것 없이. 근데 without putting down이면 비하하는 것 없이. be 피피니까 without이 전치사니까 뒤에 ing가 나온 거고 ing가 나온 거고 그 다음에 비하해, 비하돼. 아, 이제 한 단계 낮춰지는 거야. 뭐뭐 되는 거니까 수동태지. 합쳐지니까 without being put down. 알았지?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비하되는 것 없이 또는 ridicule, 조롱당하는 것 없이. ridiculed는 당연히 put down과 병렬구조. 자, even if it seems strange, 비록 그것이 이상해 보이거나 완전히 어, absurd, 말도 안 되게 보일지라도, 터무니없이 보일지라도. absurd랑 strange 병렬 구조겠지. 너한테 패스가 축구할 때 패스하면 이제 공 달라는 얘기잖아. 패스가 뭐야? 지나가다, 통과하다. 지나가다, 통과하다인데 passage가 그의 명사형이다. 그래서 통과나 시간이 지나가는 거. 그래서 경과, 뭐 통로, 관. 관이 있어야 지나갈 거 아니야? 또 구절. 성경의 어떤 뭐 구절이라는 거 있지? 이게 있고 어떤 부분, 한 토막의 글 이런 걸 그냥 구절이라고 하다. 시나 아니면 성경 같은 거. 시간의 경과는 has been kind, have pp 가장 기본 의미 뭐라고? 뭐뭐 했다, 뭐뭐 해 왔다. 이거니까 친절해 왔다. 해인사에. 뭔 말이냐? 시간의 경과가 해인사에 친절해 왔다. Despite having been built. Despite가 뭐뭐에도 불구하고야. 그러니까 although나 though 같은 경우는 접속사니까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지. Despite는 전치사니까 뒤에 ing가 나온 건데 이번 기회에 좀 정리를 할게. 먼저 번에 목적어 얘기할 때 전치사 목적어는 정리를 안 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요걸 딱 다 일단 써. 전치사의 목적어라고 그래서. 그러니까 목적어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 건데 전치사 다음에 나오는 게 아, 뭐랬냐. 동사 뒤에 나오는 거 있지. 타동사 뒤에. 이게 동사의 목적어고 전치사 뒤에 나오는 건 전치사의 목적어다. 그렇지? 그러니까 목적어가 두 가지 있는데 동사의 목적어, 전치사의 목적어. 그런데 전 시간에 챕터 이에서 나왔다. 이거 칠십이 번에 나오 내가 좀 적은 건데 목적어 될 수 있는 거 싹 다 정리했잖니. 몇 개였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명사, 대명사 빼고 여덟 개인데 여기는 일, 이, 삼, 사, 오. 세 개가 빠져. 빠지니까 이거 유의해서 그러니까 전치사 다음에 to부정사 나올 수 없다. 근데 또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나와. 그렇지? 전치사 다음에 that이 또 못 나와. that 다음에 주동사 나오는 거. 요게 못 나오니까 알아둬라. 이렇게 써놓고 근데 모든 게 예외가 있잖니? 예외가 cannot help 뭐 ing 들어봤지? ing만 나오는 게 아니라 뭐 that절도 나오긴 하는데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뭐뭐 할 수밖에 없다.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이건데 Cannot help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상관없어. 어, cannot help but 동사 원형이 나오면 이때는 여기 but이 전치사야. 뭐뭐를 제외하고라는 뜻의 전치사인데 이때는 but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와. 그러니까 전치사 다음에 동사 원형 나오면 안 되는데 이게 but 다음에 동사 원형 나오는, 그러니까 전치사 다음에 동사 원형 나오는 거의 유일한 경우야. 이런 경우고 그 다음에 이거랑 같은 표현이 뭐뭐 할 수밖에 없다가 have have no choice, have no option, 뭐 선택이나 이거 바뀌어야 되는데 요거 다음에는 선택이 없다. 선택의 여지가 없다. 요구하는 걸 제외하고는. 그러니까 전치사 다음 to부정사 못 나오는데 이게 예외야. 그렇지? 이게 예외적인 경우고 그 다음에 전치사 다음에 that 못 나온다 그랬잖아. That. 근데 in that 주어 동사는 s가 v라는 점에서, 인간은 동물과 다르다 생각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이런 거나 또는 except that은 s가 v라는 야, 이게 밑에 이게 보이니까 좀 그렇긴 한데 이거 다 밝히는 거니까. 자, except that은 뭐뭐라는 것을 제외하고, 그렇지? 그러니까 이걸 빼고는 전치사 다음에 that 다음에 주동사 하면 안 된다. 그렇지? 이렇게 정리해 둘게. 자, 요거 다 썼지? 다 썼으면 넘어갑니다. 그 despite having been built 뭐겠니? 전치사 다음에 ing가 나오는 건데 despite 다음에 ing가 나오는 건데 이게 지어진 게 더 먼저니까 have 피피랑 합친 거. 지어진 게 먼저니까. 근데 이게 지어졌어? 아니면 지었어? 지어졌으니까 수동태 합치니까 어떻게 된 거야? Despite having been built 이렇게 된 거지. Despite having been built. Despite building 진, 지음에도 불구하고. 그렇지? Despite having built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Despite having been built 그러니까 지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그러니까 been 피피가 됐건 being 피피가 됐건 이거 수동태고 have 피피건 has 피피건 having 피피건 이건 현재 완료고. 그렇지? 그러니까 현재 완료 어디에 쓰인다고? 준동사의 이전 시제. 그러니까 이게 동명사인데 동명사의 이전 시제. 그러니까 그 temple, 그 사찰이, 그 절이 빛나지. 빛나는 거보다 지어진 게 과거잖아. 그래서 have 피피를 쓰는 거고. 그 다음에 지은 게 아니라 지어진 거니까 be 피피 수동태 쓴 거고. 그래서 despite having having been built. 됐지?
어, 그 기원 팔백이 년에 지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 절은 빛난다, 밝게. 뭐 때문에? 몇몇 renovations. renovation 앞에서 얘기했는데 그냥 리모델링의 영어 표현이라고 생각하면 돼. 리모델링. 몇몇 리모델링 때문에 밝게 빛난다. 이건데 shine 이거 나온 김에 얘기할게. 아까 뭐 얘기하려다 말았는데 표시를 해드려야 돼. 그래서 자, shine이 빛나다잖아. 또는 빛내다나 빛내다도 되거든. 이건 내가 써놓은 게 어디 갔네? 이게 밑으로 나가면 날아가는구나, 이게 그냥. 자, shine이 어법 문제로 모의고사 고삼 거 이게 이천십오 년인가? 십오 년 구월인가 그때 나온 것 같은데 어, 그 예문이 기억이 안 나니까 그냥 딴 거 만들게. 음, 자, 그 발표는 어떤 발표? That they will go on a picnic. 그들이 소풍 갈 거라는 그 발표가 made their eyes. 그들의 눈들을 만들었다. 어떻게? Shine. Shine이 동사 뜻이 자동사일 때는 당연히 빛나다고 반짝반짝. 어, 타동사일 때는 구두 같은 거 빛내다, 비추다 뭐 이런 뜻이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make A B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이냐 피피냐 뭐 요건데 그들의 눈들이 빛나냐 빛내지냐 이렇게 낚시가 걸리기 쉬워. 눈이 사물이니까 뭐뭐 하는 게 아니라 뭐뭐 된다. 그래서 shone, shine이지. 눈이 눈을 광 낼 수 있냐 빛나게? 의학 기술 이게 가능한가? 눈이 만화 보면 초롱초롱한 거 있잖아. 그렇게 좀 되나? 안 되지? 어, 그러니까 근데 눈들을 뭐 이렇게 뭐 사포 같은 거 비비면 안 되잖아. 큰일 나잖아. 그러니까 빛나다. 자동사가 된 거다. 답이. 알았지? 그 shine이 빛나다. 형용사 뜻 뭐야? Shiny. 그 뭐야? 아이돌. 자, 그 다음에 이백이십사 번 갑니다. 아, 이게 이백이십삼 번이니까 무슨 얘기냐, 그러니까. 시간의, 시간의 경과는 친절해 왔다. 우리 엄마에게. 우리 엄마 안 늙은다는 얘기지. 늙진 않는다는 얘기야. 자, 이백이십사. 여긴 가정법인데, 가정법은 먼저 해석 공식의 가정법을 보고 와라. 어, 여기 내가 몰랐던 거 싹 다 형광펜 칠한 다음에 그 다음에 보자고. 자, 가정법 과거부터 나와. 가정법 과거는 왜 과거란 이름이 붙었냐? if 주어 다음에 동사가 과거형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를 조건절이라고 하고 이걸 귀결절, 주절 이거라고 하는데 귀결절이나 주절. 주어 다음에 could나 would나 should나 might 이 공통점이 뭐야? 조동사 과거형.
그치? 그래서 가정법 과거라고 한다. 그냥 만약 뭐뭐 한다면 뭐뭐 할 텐데 뭐뭐 할 것이다. 내가 너라면 이렇게 할 텐데. 가정법 과거는 뭐야? 현재 사실의 반대야. 그러니까 이게 과거형이라고 해서 과거가 아니라 이게 왜 과거를 쓰냐면 만약 내가 이번 시험에서 십 점 오르면 이게 가정법이니 그냥 말로 할게. 만약 내가 이번 시험에서 십 점 오르면 이거 가정법이야 아니면 조건문이야? 조건이지. 가정법은 뭐냐면 실현 가능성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현재 사실과 반대야. 그렇지? 그러니까 내가 너라면 이거는 조건이 아니라 가정법이야. 너가 될 수가 없으니까. 그지? 근데 이번 시험에 십 점 오르면 자전거 사줄게. 이건 조건문이야. 그러니까 if 주어 다음에 현재가 쓰면 뭐야? 조건문. 그러니까 조건문과 가정법을 구분해야 되니까 그냥 과거형을 쓰는 거야. 현재 사실의 반대라도. 그렇지? 자, 요거는 if 조건절이 뒤로 간 건데 뭐 똑같이. 그 가정법 과거니까 would랑 if 주어 다음에 동사 과거형. 그 사람들은 would worry, 걱정할 것이다. less, 더 적게. about what others think of them. 다른 사람들이 think of them, 그들에 대해서 생각한다. what, 다른 사람들이 그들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 about에 대해서 걱정을 덜 할 것이다. 무슨 말이야? 사람들은 남들 시선 신경 많이 쓴다. 얘기지. 어? 만약 그들이 깨닫기만 한다면 못 깨닫는다는 얘기야. 뭐를? How seldom they do. 얼마나 드물게 그들이 do, think of them. 그들에 대해 생각하는지. do가 뭐 대신 쓰인 거? 정말 중요한 거. 이거 시험 문제 많이 나온다. 어법에. 그러니까 do냐 아니야. 왜 are가 안 돼? 앞에 be동사가 없지. 그지? 그러니까 앞에 be동사가 있으면 be동사 대신 쓰인 거, be동사까지 쓰는 건데 앞에 일반 동사 대신 쓰인 거기 때문에 그냥 do다. 알겠지? 요거고 seldom이 드물게 또는 거의 뭐뭐 않는 이거 어법 문제는 안 나와. 이거 따로. 그러니까 seldom, hardly, scarcely, rarely. 자, 이것들 그냥 거의 다, 다 의미 차이가 좀 있어. 용법이 좀 다르고. 근데 그냥 똑같이 그냥 이게 들어가면 거의 뭐뭐 않다. 나 거의 숙제 안 한다. 너네 얘기. 어, 이렇게 그냥 쓰면 돼. 자, 그 다음에 how 다음에 형용사랑 부사가 나오면 얼마나. 알지? 그러니까 얼마나 비싸, 얼마나 빠르게 이거 하는 거 how밖에 없지. 자, 다음에 그래서 이백이십오 번. There are four hundred billion stars. Billion이 십억이지. Million은 백만이고 trillion은 조고. 일 조, 이 조 할 때. 부럽다. 자, billion은 십억인데 영이 두 개가 붙어있네. 그러니까 뭐야? 천억이지. 근데 사백니까 사천억 개 별들. 사천억 개 별들이다. 어, 우리 은하계, alone, 은하계는 명사 다음에 alone이 되면 그냥 뭐뭐만 이렇게 돼버려. Only가 돼버려. 은하계에만 사천 개 별들이 있다. 만약 out of가 뭐뭐 중에서, 뭐뭐 때문에, 뭐뭐에서 밖으로, 뭐 이거거든. 뭐뭐 중에서, 뭐뭐 때문에, 뭐라 그러니? 뭐뭐에서 밖으로. 그러니까 백만 개, 그 별들 of 중에서 백만 개 중에서 그 백만 그, 그 별들 중 백만 개에서 오직 하나만 가지고 있다면, 다시 할게. If 주어 다음 동사인데 동사가 had야. If only one, 오직 하나만, 뭐 가운데 하나만, 그 별들의 백만 개 중에서 하나만, 사천억 개 있는데 그냥 백만 개 중에 하나만 가지고 있다면, 다시 할게. If 주어 다음에 동사 과거 나오는 게 뭐라고? 가정법 과거. 해석 현재 사실 반대로 하는 거다. 그렇지? 현재다. 만약 그것들이 백만 개 중에 하나만, 그 별들 중에서 백만 개 중에 하나만 지적 생명체를 가지고 있다면 there would be 비동사 다음 명사 나오는 거 뭐였어? 뭐뭐이다, 뭐뭐가 되는데 there is there are가 뭐야? There is there are 있다지. There would be 있을 것이다. Literally 문자 그대로, 말 그대로 수백만 개 문명이 있을 것이다. Out there 저기 바깥에. 그 이백이십오 번이 얘기하고 싶은 게 뭐야? 외계인은 있다. 자, 이백이십육. If a one meter sea level rise. 만약 일 미터의 sea level이 해수면이지. 해수면 rise 상승이 were to take place. 이거는 뭐 가정법 미래라고 해도 되고 여기 나와. Should나 were to나 어감 차이 있는데 이거 should가 맞냐 were to가 맞냐 어법 문제 안 나와. 그냥 둘 다 그냥 뭐뭐 한다면, 앞으로 뭐뭐 한다면 이 정도 뉘앙스야. 만약 일 미터의 해수면 상승이 발생한다면, take place 일어난다면, 발생한다면 오늘날 그것은 칠백만 명의 사람들을 갖다가 displaced 쫓아낼 것이다. displace가 place가 배치하다는데 displace는 이거 그렇지? 쫓아내다, 옮기다, 아, 뭐 대체하다. 이거 칠백만 명의 사람들을 대체 어, 없애버릴 것이다. 쫓아버릴 것이다. 인도에 있는 그 죽이는 건 아니고 그냥 딴 데로 가게 한다는 얘기지. 무슨 얘기야? 인도가 물에 잠긴다는 얘기지. 자, 이백이십칠. Life were easy. 이렇게 하기 어려운 게 나오냐? 어. 자, 해석 공식에 도치된 거 있지? 그러니까 if 주어 동사 나오는 게 가정법 정석인데 가정법의 도치. 요거 해석 공식 육 페이지다.
도치 보면은 도치는 순서가 바뀌는 거잖아. 그지? 보통 명사가 주어 앞으로 딴 게 이제 주어 동사가 아니라 딴 게 주어 자리 가는 건데 if 주어 were, 만약 내가 너라면, 만약 내가 부자라면 if I were rich인데 were I rich, were가 if 자리 와서 if를 먹어버려, 없애버려. 그래서 이렇게 돼버려. 그 다음에 if 주어 had 피피에선 had가 앞으로 나가. 그래서 had 주어 pp 이렇게 되고 if 주어 should 동사원형일 땐 should가 또 주어 앞으로 나가. 알았지? 만약 뭐뭐라면 이건데 if life were easy 원래 이거였지. 요건데 were가 if 자리 와서 먹어버린 거라고. 만약 삶이 쉽다면 그러면 그건 지루할 거다. 삶이 어려운 게 좋을 거다. 얘가 고생을 덜 해봐서 이런 얘기 하는 거지. 자, 이백이십팔. Children wish. 아이들은 바란다. 중간에 that 생략되는 거 보이니? 그러니까 주어 동사 다음에 주어 동사 또 나오면 that이 생략되어 있다. 종속 접속사. 그들이 grown up이 어른이지. 어른. They were grown ups. 밖에서 웃긴 거 보나 보다. 어. 음, 아이들은 바란다. They were grown ups. 그들이 어른이기를. wish도 해석 공식에 나와. 주어 wish, 주어 동사 과거형. 주어가 뭐래냐, 이걸 또 자, 주어가 뭐뭐라면 좋을 텐데 주어가 뭐뭐 하기를 바란다. 이거거든. 그러니까 이것도 were가 돼서 가정법 과거야. 해석은 현재. 아이들은 바란다. 그들이 어른이기를. To do anything. 어떤 것이든 do. 하는, 할 수 있는 어른. 명사 다음 to부정사 또 어디 보면 돼? 해석 공식 잽싸게 삼 페이지인가 이 페이지인가? to부정사 여기 보면 되지? to부정사 앞에 명사가 있으면 뭐뭐 하는, 뭐뭐 할, 뭐뭐 했던, 뭐뭐 하기 위한. 그러니까 뭐뭐 하는. 그러니까 어떤 것이든 하는 어른. 명사 다음 주어 동사 어떻게 해석해? 명사나 대명사 다음에 주동사. 그들이 원하는 어떤 것이든 anything이든 to do 할 어른이기를 바란다. 반대로 어른들은 바란다. 야, 이게 반면에 대조적으로 이런 단어 없잖아. 그러니까 니네가 이런 거는 캐치할 수 있어야 돼. 반면에 어른들은 바란다. 뭐를? 그들이 아이들이기를. 어떤 아이들? To have no responsibilities. 책임이 없는. To have responsibilities. 책임이 있는. 책임을 가지고 있는. no가 있으니까 전체 부정. 책임이 없는. Most of us spend. 대부분의 우리는 spend. 보낸다. 우리 삶을. 마치 우리가 또 다른 one. one이 뭐 대신 쓰인 거? lives. 그러니까 life지 단수니까. 마치 우리가 또 다른 삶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은행에. 그러니까 인생 막 산다는 얘기지. 대중의 대부분의 우리가. 그러니까 은행에 돈은 가지고 있지만 꺼내 쓸 수 있지만 우리 삶은 은행에 없다. 그러니까 잘 살아라. 이거 얘기한 거고 이거만 또 얘기할게.
일단 끝내고 갈게. 그래서 부분 명사인데 어법 문제 나오는 건데, 근데 얘들아, 이 어법 문제는 누누이 얘기했지만 어차피 학교마다 어법 문제 스타일이 좀 다양하긴 하지만 대부분 우리가 다닌 학교들은 어법 문제가 교과서나 모의고사에 있는 거 거의 똑같이 나오지. 똑같이 나오기 때문에 그냥 그 부분 이해가 안 되더라도 그냥 달달달달 암기하면 되는 건데, 어, 수능이나 모의고사 어법 문제는 몇 문제? 한 문제 나오잖아. 그러니까 일 등급 되면 그때 잡아도 충분해. 어법 문제만 모은 것 같다가 해야 되는데, 이따 내가 잊어버리거나 이십오 분 안 넘으면 설명하는데 다음에 할게. 그냥 부분 명사라는 건데 다음에 내가 설명 안 하면 수업 시간에 좀 얘기해라. 자, 이게 잘리네 뭐가. 자, 카메라 폰들은 don't understand, 이해하지 않는다. 즉 이해하지 못한다. 사생활을. 그리고 까먹지 않는다. either, 또한, 역시. 앞에가 긍정문이면 too, 부정문이면 either, 또한. 시간이다. 어떤 시간? 우리가 새로운 에티켓을 개발할 시간이다. 이 동사 과거형인데 이것도 가정법 과거라고. 어, 이미 개발 전에 했었어야 되는데 왜 안 했니? 뭐 이런 뉘앙스가 들어가 있는 거야. 잘 쓰이진 않아. It's time to develop 해도 되고. 그래서 it's time to develop은 그냥 우리가 개발할 시간이다. 그냥 의견을 제시하는 거고, it's time we developed. 우리가 개발했었어야 되는데 왜 안 했니? 이거. 명사 다음에 주어동사 어떻게 해석한다? 주어가 동사하는 명사. 우리가 개발했던 시간이 아니라 개발했어야 되는 시간이다. 이건 내 해석 공식에 써놨나 모르겠다. 가정법에 한번 볼게. 가정법 어디냐 이거. 야, 또 이게 시간 잡아보네. 어, 여기 써놨구나. It's time 다음에 that 다음에 주동사 과거 나면 그냥 뭐뭐 할 시간이다. 알지? 뭐뭐 할 시간이다. 우리가 개발할 시간이다. 그러니까 왜 안 했니? 라는 어떤 추궁 정도가 들어가 있고, developed 나온 김에 그냥 말로만 부를게. 뒤에 목적어 나오면 개발하다, 발전시키다. 목적어 안 나오면 자동사지? 발전되다, 발전하다 이거고, 발달, 발달하다 이거고, 뒤에 사진이 나오면 현상하다. 그 사진 갖다 뽑는 거야. 그 다음 develop 다음에 어떤 병이 나오면 그 병에 걸리다, 병을 발전시키는 거니까, 키우는 거니까. 알았지? 그러니까 develop 뜻이 뭐라고? 개발하다, 발전하다, 발달하다. 이건 당연히 알고 있는 거고, 현상하다 또는 뭐뭐에 걸리다. 고생했다.